내 인생의 그 찬란한 스토리, 인생의 잔소리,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냥 그게 전부였었지. 뭘 하며 살 건지 아무 대책 없었지. 난 정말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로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 삶에 이젠 재수란 없어. 그저 떳떳한 한 사람의 인생으로. 오오 오오 오. 내 인생에 나는 없었지. 세상만 있었지. 아니, 스카이 정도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게 전부였었지. 뭘 하고 싶은지 아무 꿈도 없었지. 난 정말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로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 삶에 이젠 재수란 없어. 그저 떳떳한 한 사람의 인생으로. 어느 인생이나 굴곡은 나만 뒤처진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은 집어쳐. Yeah, yeah. 자 이제 외쳐봐. 내 인생의 찬란한 스토리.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루고 싶은 거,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로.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내 삶에 이젠 재수란 없어. 그저 떳떳한 한 사람의 인생으로. 오, 오, say. 오, 오, 오. 재수 없어. 해가 지는 언덕을 지날 때쯤 달이 뜨는 언덕을 지날 때쯤 그 아이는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좋아한다는 말, 보고 싶다는 말, 그립다는 말, 보고 싶다는 말. 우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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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다 흐느끼는 뒷모습 초라한 나의 모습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다면 돌아보며 스스로 위로해도 웃고 있는 내 모습 웃는데 흐르는 너의 눈물. 좋아한다는 말, 보고 싶다는 말, 그립다는 말, 보고 싶다는 말. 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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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다 흐느끼는 뒷모습 초라한 나의 모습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다면 돌아보며 스스로 위로해도 웃고 있는 내 모습 웃는데 흐르는 돌아보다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다면 돌아보며 스스로 위로해도 웃고 있는 내 모습 웃는데 흐르는 너의 눈물. 해가 지는 언덕을 지날 때쯤 달이 뜨는 언덕을 지날 때쯤. 안녕하세요. 힘이 나는 음악 덤덤 라디오. 저는 힘이 나는 음악 덤덤 라디오입니다. 네, 저희는 어, 인디팝을 하고 있고요. 어, 힘이 나는 음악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저희 노래를 네, 음반 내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사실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스케줄이 차 있었거든요. 공연 스케줄이 차 있었는데 이제 사 단계 격상되면서 이제 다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어, 실직자가 될 뻔했는데 감사하게도 불러주시고 또 저희 음악이 쓰일 수 있게 된 됐다 어, 쓰일 수 있다는 사실이 기뻐서 어, 오늘 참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행복합니다. 네. 네, 일단은 지금 저희가 이제 다른 항공사와 곡 작업 이제 콜라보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저희 앨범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여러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고 좀 많이 어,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음악을 계속 낼 계획이고요. 어, 이제 오늘 부른 재수없어 같은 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에스비에스 라켓소년단에서 저희 노래가 쓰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라도 조금씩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노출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힘드실 텐데 어, 힘내시고요. 어, 끝까지 함께 행복하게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노력하고 어, 지지 않도록 어, 항상 노력할 테니까요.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힘이 나는 음악 덤덤 라디오였습니다.